21세기 미래 전쟁에는 소리보다 더 빠른 신무기가 대량으로 사용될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대기권 내에서 마하 5 이상의 빠른 속도로 비행하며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극초음속 무기의 등장은 미래 전쟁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꿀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다. 아직까지 극초음속 무기를 요격하거나 방어할 수 있는 마땅한 수단이나 대책이 없기 때문이다. 이러한 배경 때문에 미국을 중심으로 선진국들은 차세대 전략무기로 극초음속 무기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다. 전쟁에서 남들보다 빠른 속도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은 엄청난 장점이 될 수 있다. 동서고금의 수많은 사례를 통해 무기는 물론 군대 빠른 이동 속도가 전투는 물론 전쟁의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변수임을 확인할 수 있다. 그런데 21세기에는 소리의 속도보다 빠른, 그것도 음속의 5배 이상 빠른 극초음속 무기가 등장해 대량으로 사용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극초음속 무기가 변화시킬 미래전장. 그렇다면 극초음속 무기가 보편화될 21세기 미래전쟁의 모습은 어떻게 바뀌게 될까? 먼저 마하 5 이상의 속도로 순항이 가능한 극초음속 폭격기가 있다고 가정해보자. 이 극초음속 폭격기는 시속 6120km 이상의 속도로 순항이 가능해 이론상 뉴욕에서 북경까지 약 11,150km의 거리를 2시간 이내에 비행할 수 있다. 같은 거리를 기존 B나 B-52 폭격기로 비행하려면 최소한 8시간 이상의 시간이 소요된다는 점을 감안하면 엄청난 기술적 진보라 할 수 있다. 굳이 사람이 탑승하는 극초음속 폭격기를 출격시키지 않아도 된다. 만약 마하 10 이상의 속도로 비행이 가능하고 기존 방어체계로는 탐지조차 불가능한 극초음속 미사일로 표적을 공격할 경우 지휘부의 신속한 결정만 보장된다면 실제 공격 시간은 극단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다. 이것은 표적이 지구 어디에 있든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정밀 공격이 가능해진다는 뜻이며 이제 극초음속 무기의 사정권에서 도망친다는 것은 이론상 불가능하다. 극초음속 무기를 실전 배치할 경우 더 이상 물리적 거리는 군사력을 투사함에 있어 제약이 되지 않는다는 의미다. 극초음속 무기, 마땅한 방어책이 없다? 극초음속 기술이나 이를 활용한 극초음속 무기에 대한 개념은 미국에서 처음 시작됐다.
하지만 극초음속 기술을 바탕으로 극초음속 무기를 먼저 만든 것은 러시아와 중국이다. 러시아와 중국은 미국의 MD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 중 하나로 극초음속 무기 개발이라는 카드를 뽑아들었고 일정 부분에서는 가시적 성과를 거두고 있다. 일단 러시아의 중국이 심혈을 기울여 개발하고 있는 극초음속 무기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ICBM에 비해 낮은 고도를 불규칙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정확한 탐지 및 추적이 어렵다. 적이 공격하고자 하는 공격 목표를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한 요격도 불가능하며 만약 탐지를 한다고 해도 극초음속 무기와 요격 미사일의 상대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대응할 수 있는 거리와 시간은 기존 탄도미사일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짧다는 것이 정설이다. 러시아의 극초음속 무기 개발. 러시아의 극초음속 무기 개발의 기원은 1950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물론 실질적인 극초음속 무기는 1990년대부터 시작되었으며 그 목표는 미국의 MD를 무력화시키기 위한 것이었다. 1991년 11월에는 구소련 최초의 스크램제트 엔진인 GL 호로드로 마하 5.8을 기록하는 성과를 거두기도 했다. 하지만 구소련 체제의 붕괴와 정부 지원의 중단으로 인해 1992년을 기점으로 거의 대부분의 극초음속 무기 개발 계획이 중단됐다는 것이다. 이후 러시아의 극초음속 무기 개발은 2013년 8월 러시아 방산업체 관계자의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 발언과 같은 해 10월 러시아 부총리의 공식 언급 전까지 철저한 정보 통제 속에서 비밀리에 진행됐다. 물론 러시아의 철저한 정보 통제에도 불구하고 시험 중인 극초음속 무기의 존재가 서방 세계 정보기관에 포착되기도 했다. 일례로 미국은 러시아의 극초음속 무기 개발을 2001년 7월 처음으로 공식 확인했는데 당시 러시아는 SS-25 ICBM 발사체를 활용해 극초음속 비행체를 대기권 내 고도 33,000m까지 쏘아 올려 마하 5 이상의 속도로 비행하는 데 성공했다. 현재 러시아 정부가 공개한 극초음속 무기는 모두 세 종류로 사정거리 1000km의 최고속도 마하 8의 3M22 지르콘 극초음속 순항미사일로 표기, 최대 사정거리 3000km의 중국의 극초음속 무기 개발. 현재 극초음속 무기 개발에 가장 적극적인 국가는 중국이다.
2014년부터 극초음속 무기 개발 정황이 서방 세계 정보기관에 포착되었지만 침묵을 지키던 중국은 지난 2016년 1월 중국인민해방군 기관지인 해방군보를 통해 처음 극초음속 무기 개발 사실을 인정했다. 지구상 어떤 목표도 1시간 이내에 타격할 수 있는 극초음속 비행체를 개발하고 있다고 밝힌 것. 그리고 2018년 8월 중국 국제전문지 참고 소식을 통해 마하 6의 극초음속 비행체 시험에 성공했으며 중국 역시 극초음속 무기 개발 경쟁에 본격적으로 나섰다고 공식 발표했다. 중국 항천공기동력기술연구원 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성공-2호 로켓으로 발사된 극초음속 비행체는 발사 10분 뒤 고도 3만 미터 상공에서 로켓과 분리했으며 400초 동안 마하 5, 5에서 6의 속도로 다양한 동작의 시험을 완수하고 예정된 지점에 낙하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미국은 처음 중국의 새로운 극초음속 비행체를 U-14로 명명했지만 현재는 둥펑 탄도미사일의 분류기호를 사용하여 DFZF로 분류하고 있다. 2014년 1월부터 2016년 4월까지 총 7번의 발사 실험이 이루어졌으며 이 중 6번을 성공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현재까지 기록된 최고 비행 속도는 마하 10이며 2020년 본격적인 실전 배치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이외에도 프로젝트 089로 알려진 단거리 공격용 신형 극초음속 미사일의 개발이 중국 항천과학기술그룹 주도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중국은 새로운 극초음속 무기를 활용해 미국의 항공모함 전단의 대공방어를 무력화시킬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남중국해에 대한 미국의 해군력 투사를 거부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다. 현재 사정거리 1500에서 1770km 내외의 DF-21, MRBM 시리즈 또는 사정거리 8000에서 11200km 내외의 DF-31, ICBM 시리즈에 장착 가능하며 향후 JL-3와 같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에도 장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극초음속 무기 개발보다 더 중요한 것. 러시아와 중국의 빠른 약진과 언론의 비판에도 불구하고 미군의 반응은 느긋하기만 하다. 극초음속 무기체계 개발도 중요하지만 이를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전략 수립과 환경 구축이 더 중요하다는 판단 때문이다. 또한 수많은 시행착오 속에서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과 막대한 예산을 바탕으로 극초음속 무기 개발에 필요한 관련 기술을 착실하게 습득하고 있다.
미군 내에서 극초음속 무기의 군사적 활용 필요성은 1990년대부터 꾸준하게 제기됐다. 9.11 테러 이후 저강도 분쟁에서 외과 수술 수준의 정밀 타격을 필요로 하지만 공격 가능한 시간은 극히 짧은 고가치 표적에 대한 공격 필요성이 계속 높아졌기 때문이다. 한 가지 주목할 사실은 러시아와 중국 등의 국가들이 극초음속 무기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동안 미국은 극초음속 무기를 요격할 수 있는 방어 무기 개발에도 노력을 집중하고 있다는 것이다. 일례로 미 해군은 미국 내 주요 방위사업체들과 함께 극초음속 미사일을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새로운 대공미사일 방어 레이더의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레이시언은 최근 극초음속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미래 레이저 무기 체계를 공개했으며 즉시 전력화가 가능하다고 주장하고 있다. 이외에도 현재 개발 중인 레이저 무기나 레일건과 같은 미래 에너지 무기에 극초음속 무기 대응 능력을 부여하기 위한 연구 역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 만약 이러한 계획이 성공한다면 미국은 21세기 미래전장에서도 강력한 창과 방패 즉 극초음속 무기와 대응 무기를 동시에 보유하게 될 것이며 이를 통해 절대적인 군사적 우위를 유지할 것이다. 미로 중에 불붙은 극초음속 무기 한국은 낮잠. 최대 군사 강국인 미국, 러시아, 중국이 극초음속 무기 개발에 불을 댕겼다. 러시아와 중국이 먼저 개발하자 기술이 가장 앞섰던 미국이 깜짝 놀랐다. 사정이 급해진 미공군은 패스트트랙으로 이 무기 개발에 들어갔다. 미공군은 지난달 B-52H 전략 폭격기에 극초음속 무기인 AGM-183A를 장착해 시험에 성공했다. 극초음속 무기는 워낙 속도가 빠른 데다 적어도 비행의 회피기동 능력까지 갖고 있어 현재 기술로는 막을 방도가 없다. 불가항력이다. 전쟁 판도를 바꾸는 차세대 게임 체인저여서 명운을 걸고 있다. 극초음속 무기의 속도 기준은 음속 5 이상이다. 미군의 대표적인 순항미사일인 토마호크는 마하 1 이하여서 요격이 가능하다. 마하 20 이상의 속도를 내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있지만 비행 궤적을 예측할 수 있어 방어할 수 있다.
하지만 극초음속 무기는 발사된 뒤 고도와 방향을 불규칙적으로 바꾸는 데다 초스피드로 날아간다. 따라서 레이더로 탐지가 어려울 뿐더러 설사 탐지해도 요격할 시간적 여유가 없다. 앞으로 극초음속 무기가 4차 산업혁명의 AI 기술과 결합하면 30기 이상의 극초음속 무기가 서로 표적 정보를 공유하면서 임무를 분담해 타격할 수도 있다고도 한다. 일단 개발만 하면 생산 단가가 탄도미사일보다 상대적으로 싸다. 따라서 앞으로 10년 뒤엔 전쟁은 극초음속 무기를 가진 나라의 일방적 게임이 될 전망이다. 러시아와 중국이 이런 최첨단 무기를 전면 배치하면 미국이 에스토니아나 대만을 지키기 어렵다는 게 전문가들 생각이다. 중국은 미국의 항공모함이나 괌과 오키나와 등의 미군 기지를 순식간에 격침 또는 초토화할 수도 있다. 한반도 유사시 중국이 가담할 경우 극초음속 무기는 위력을 발휘한다. 한국을 돕기 위해 증원된 미항공모함을 격침 또는 무능화시킬 수도 있고 오키나와 미해병대나 괌의 전략 폭격기가 출발조차 못할 수도 있다. 중국의 극초음속 무기는 주한 미군 사드기지는 물론 주일미군 기지와 인도에도 위협이 된다. 앞으로 미국이 추진 중인 인도, 태평양 전략의 최대 골칫거리가 될 것으로 보인다. 미국, 마하 20 비행체, 마하 13 미사일 개발 반대로 미국이 극초음속 무기로 무장하면 괌 부근의 잠수함이나 전략 폭격기로 중국의 주요 표적을 15분 이내에 타격할 수 있다. 신영순 전 합참 무기체계조정관 얘기다. 중국군 전방지휘소, 방공미사일, 탄도미사일 기지는 물론 심지어 움직이는 차량까지 파괴할 수 있다. 따라서 미국은 중국의 일대일로 전략에 따른 영향력 확장에 대응하고 러시아의 유럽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극초음속 무기를 최대한 빨리 확보해야 하는 게 절체절명의 과제다. 미국은 이를 위해 재래식 전력에 의한 범지구적 즉응 타격 계획도 갖고 있다. 현재 개발 중인 극초음속 무기는 두 종류다. 첫째는 극초음속 비행체다. 탄도미사일처럼 초기 추진력으로 마하 5에서 20 정도의 속도를 냈다가 비행체가 추진체와 분리돼 활강하는 방식이다. 비행체엔 재래식 또는 핵탄두가 장착돼 있다.
미 공군이 지난달 1억 달러를 들여 시험에 성공한 ARRW가 대표적이다. 미 공군은 2021년까지 배치할 계획이다. 이 무기는 B-52H에서 투하하면 추진 부스터에 의해 마하 20의 속도를 내는데 그 추진력으로 표적까지 날아간다. 항모용 스텔스 전투기인 F-35C에도 장착할 예정이다. 둘째는 고체 연료 또는 스크램 제트 엔진으로 비행기처럼 날아가는 극초음속 미사일이다. 미 공군이 개발 중인 극초음속 미사일은 HCSW인데 2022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다. 미방산업체 록히드 마틴이 지난해 4월 9억 2,800만 달러에 계약해 본격 개발하고 있다. 미 국방위 고등연구계획국이 개발 중인 스크램 제트 엔진을 활용한 공기흡입형 극초음속 미사일은 마하 13까지 속도를 낼 전망이다. 스크램 제트 엔진은 공기를 초음속으로 빨아들여 압축해 고출력을 내는 최첨단 엔진이다. 트럼프 행정부는 올해 극초음속 무기에 26억 달러를 미 의회에 요구했다. 한국, 엄청난 개발비에 엄두 못내 미국은 1990년대부터 연구를 시작했다. 그런데 미국이 처음 만든 X-51A 웨이브 라이더는 2011년부터 무려 3번이나 시험에 실패했다. 극초음속 미사일의 외피가 찢어지기도 하고 통제장치에 고장이 생기기도 했다. 미 국방부는 초고속으로 비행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마찰열을 차단하는 내열물질 개발에만 지난해 399억 원을 반영했다. 우리는 어떤가? 전략도 없지만 엄청난 개발비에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다. 그렇다 해도 주변국이 모두 극초음속 무기를 갖추면 안보는 심각해지고 견제되지 않는다는 게 신 전 조정관의 지적이다.